변명을 할 수 없어요.
어쩔 수 없지 뭐. 혼자 경험치 많이 드세요, 선생님. 두두두두 똥! 똥! 어? 어? 선생님 안 될 것 같은데요? 그냥 빼, 빼야 할 것 같은데, 선생님.
아, 딴 걸로 만들어.
<laughs> 한번 들어 누우시서 한번 보여주시죠, 선생님. 들어 누워서. 빨리 세트 있잖아. 들어 누워서 빨리 해줘야지.
이 새끼야.
<laughs>
<laughs> 이 새끼야.
아, 못 참지, 못 참지. <laughs>
아, 웃겨 죽겠네, 뭐야, 나 진짜.
아니 나랑 듀오하는데 왜 버스를 안 탈라 하지? 조금 의문점이, 의문이야, 진짜 의문이야 이거. 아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나랑 듀오하는데 왜 버스를 안 타?
애쉬 궁은 뺐는데 그걸로 부족할 것 같기도 하고.
아니 잡을만한데 이거?
아, 양아치.
아,
와, 진짜 미쳤다.
어, 지렸다. 어, 바드 지렸다. <laughs>
와.
바드 미쳤냐고.
아, 진짜. 나이스. 나이스. 와.
좋네.
아, 저걸 와.
오!
이겼다.
오!
이러면은
레이스 너무 흘려, 너무 흘려.
오!
아, 미쳤다. 우리 팀 뭐냐? 쉐.
어디서 당하노?
아, 진짜 제라콜라.
뻔하노.
예, 갈 거예요, 갈 거예요. 야, 일로와, 일로와.
오.
나이스!
몰라서.
아니, 샤코 노는 거 보다가, 아니, 샤코 놀고 있길래 옆에 가서 잡아주려다가 뒤졌네. 네.
막아, 막아, 먹어, 먹어. 맛있게 먹어.
빼면 좀 빼면 살아. 좀 빼면 살아.
여기 싸움 안 싸우네.
얘 우리
나이스, 미쳤다.
베이스.
살았어, 무조건 살았어. 이거 캐틀 죽는 거 없어. 그냥
바로 바로.
이거 미드 갈까? 걸까?
아니, 우리 바로 뛰어야 돼. 우리 바로 뛰어야 돼.
잘하노.
빠르다.
아니, 어떤 새끼가 게임을 저렇게 하나? 아니, 샤코 분신 그냥.
아우.
오, 나 방금 도끼가 니 그 마지막 남은 머리카락 한 가닥 끌어내리는 거 봤거든? 그거를 사네. 아니, 근데 나 진짜 억울해.
쉣.
Oh shit.
어?
진짜 너무 무서워. 진짜 너무 무서워.
아니, 그럼 인피 고용포 뭐랑 맞추잖아. 쓸것 같아 진짜.
나 봐줘, 나 봐줘, 나 봐줘.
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나 봐줘, 나 봐줘. 나 봐줘.
나 죽어, 나 죽어.
야, 용 가자, 용 가자. 그냥 용 가버려.
야, 이거 뭐냐 저거. 아니, 이거 뭐냐 이거. 데이지. 데이지 귀엽네.
야, 역겨워. 데이지 이쯤 되면.
뭐야 얘. 나봐줘, 나봐줘. 나 진짜 죽어, 진짜 죽어, 진짜 죽어.
쟤네 궁 쓸 땐 좀 빠져야 돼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.
이거 됐다.
나와줘. 아, 잡았다. 야, 제가 궁 다 빠졌다. 덤벼, 이 새끼들아.
이제 할만하, 할만하, 할만하.
공 빠지면 내가 봤을 때 저 새끼들 그리고 밥이야 진짜로. 평탄대, 평탄대.
이거다. 어이, 어이. 스웨인, 내가 우승나. 나는 스토리상 <laughs> 무시무시한 아이번이라고.
와, 아니 미쳤다 장하준. 스웨인 있던 거 뒤에 아이번으로 맞고 평타 치는 거 진짜 센스.
와우. 아이폰 왜 이리 잘해?
I keep fighting with each living breath. I saw no way out from where I stood. Felt like the fire had burned me for. Now you're gone, I'm alone. Guess it's time to get better. Pain, I will Alone. If I fall, break my bones, I will scream even louder. 'Cause I'm not dying alone.
아하, 레이스.
I lost my best friend.
근데 너 왜 6렙이야?
아,
나 왜 4렙이고 넌 왜 6렙?
만 없긴 해, 쟤.
뭐야 쟤?
뭐하냐? 뭐하냐, 얘들아?
뭐해 쟤네? <laughs> 아니, 아 겁나 웃기네.
뭐야?
저 살려주세요, 니달리님. 저 죽어요.
그거 못 봐줘.
아쉽네. 아니, 아, 까비.
까비, 나 뒤 봐줄 걸 그랬나, 아예? 싹 붙어서.
아니, 딱 잡고 일렁거리는데 공 3초라 가지고 잡고 딱 가려고 했는데 레오나 점화 있어.
어? 자르반 top이네.
레오나 점화 빠졌어.
니달리 이거 와주나?
지금은 또 8분 먹어 잡고 8분 먹어.
이거 욕 먹어야 되는데.
와, 진짜 너무 잘했다. 믿을 수가 없다.
나이스. 이거.
가는 중.
너 탈진 빠졌다.
오케이. 땡.
아,
나이스. 아,
오, 씨.
야.
아, 진짜 플래시 없으면 잡은 건데. 세상에.
설거지 할게, 설거지 할게.
뭐야?
So I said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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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 was supposed to be my pentakill. What did you do to me? I killed alone, 1, 2, 3 for champions. I can't believe you're trolling. No, it was supposed to be my pentakill.
와, 미쳤다.
What did you do to me? I killed alone, 1, 2, 3 for champions.
아,
I can't believe you're trolling.
나도 오. 안돼, Q 돌았다. 오우! 오, 돌기전이 잡았어. 아, 무장해제. 하지만 스펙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?
나이스.
아, 이거
So I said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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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entakill, what did you do to me?
갑자기 보식 개세졌는데?
I killed alone, 1, 2, 3 for champions. I can't believe you're trolling. No, it was supposed to be my pentakill. What did you do to me? I killed alone, 1, 2, 3 for champions. I can't
아이고.
누누 미안.
believe you're trolling.
탑 조심.
미친. 졌네 이거. 아, 나 이거 이길 줄 알았는데.
아, 너무 잘 떨어졌네, 카밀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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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궁 있잖아 저거. 어. 맞아주고 시작해야 되는데. 어? 오, 개멋있어.
미쳤다. 아, 성원아.
아니, 좀만 버텨. 좀만 버텨. 여기 케이틀린, 케이틀린?
성원아.
너무 많이 죽었는데?
아, 탈론이 날 너무.
어? 그럼 잘못했다.
나 살렸네.
나이스.
오?
탈론이 나한테 공격 걸어봐. 나이스.
펜트다.
아, 메모리. 아니, 뭐야, 펜타였어? 커다란 못 봤어. <laughs> 아, 내가 W, 나, 저,